자, 지금 GT2 클래스에 우리 포디움에 계셨던 분들을 모셔볼게요. 정병민 선수, 강민서 선수, 박동섭 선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후! 아, 얼굴이 낯이 익은 분들이 좀 꽤나 계십니다. 일단 이 포디움에 올라갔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오늘 100번째 슈퍼레이스 경기이기도 하고 굉장히 의미도 남다르면서 첫 번째 개막전을 굉장히 기분 좋게 마무리하신 거잖아요. 소감 한번 안 들어볼 수 없죠?
네, 제가 이제 100번째 슈퍼레이스에서 이렇게 우승을 하게 된 것도 기쁘고 저희 2K바디 레이싱 팀 같은 경우에도 오랜만에 슈퍼레이스를 복귀를 한 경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또 슈퍼레이스 이 2K바디 팀의 복귀 경기에 제가 또 우승으로 이렇게 팀에 기념을 해드릴 수가 있어서 너무 좋은 하루인 것 같습니다.
더운 날씨에 조금 많이 힘들었는데 지금 아무 생각이 안 나네요. 일단은
아, 신난다라고도 한마디 해주시죠.
아, 신난다!
아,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박동섭 선수 제가 연락 한번 가볼까요? 또 저희가 또 금연이지 않습니까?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사실 이번에 결승 예선 때부터 포디움권에 올해 개막전은 포디움권 생각은 못하고 있었는데 솔직히 어떻게 이제 다행히 이제 연습 중에서 세팅으로 팀에서 맞춰주셔갖고 생각지도 못하게 이렇게 포디움에 들게 되는데요. 다음 점부터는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